양프로의
정신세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오늘 저희 시크릿 토킹에는 굉장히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저희 방송 처음으로 운동하시는 체육인을 모시고, 네, 뜻깊은 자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원 삼성 블루윙스의 최성근 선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 삼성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25번 최성근입니다.
미들맨이라고 하더라고요. 미들맨.
아, 예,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네, 네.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최성근 선수를 미들맨이라고.
아, 미들맨.
예.
일단 뭐 최성근 선수가 저희 양브로의 정신세계를 찾아오신 이유가 있을 텐데.
저도 이제 고민도 있고 좀 상담도 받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제 올해 좀 약간 장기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계속 길어지는 부상이어서 이게 좀 나름대로 좀 스트레스도 받고, 다친 거는 3월 달인데 초기 때 제가 이제 단순 타박상인 줄 알고 그냥 운동을 계속 병행하다가 이제 좀 많이 악화됐었어요. 악화돼가지고 이제 병을 찾게 됐는데 근육이 좀 찢어진 상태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악화가 좀 됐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네.
좀 안타깝네요. 다 지나고 나서 보니.
그쵸. 이게 생각보다 계속 길어지는 상황에서 저 나름대로 이제 좀 내려놓고 좋은 생각하면서 좀 해보자 하는데 사람인지라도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소속 팀이 수원 삼성 블루윙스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제가 아주대학교를 나오고 아주대 병원에서 트레이닝을 받아서 수원에서 한 11년 살다 보니까 이 유니폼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아, 네네.
네, 맞아요.
<laughs> 재웅 너도 뭐 아주대 있을 때
저도 아주대병원 트레이닝을 이제 했었는데 저희 퇴근 시간쯤 이제 경기가 시작되거나 이제 끝날 때 이제 맞닥뜨리면 버스 정류장에 이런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죠.
네.
이제 월드컵 경기장 바로 옆이거든요.
아, 예.
이제 아주대병원이.
네네네네.
그 프로축구 구단 중에서 수원삼성 블루윙스가 가장 좀 열혈 팬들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격정적으로 좋아해 주시고 응원도 격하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실제 그 팬분들 어떠세요?
네. 아, 네, 네. 저희가 원정 경기를 가도 홈 경기장 같은 그런, 예.
네. 그쵸. <laughs>
서포터즈가 진짜 실제로 제일 많아요? 제일 많고.
예, 예. 좀 든든합니다. 예.
든든하기도 한데 근데 또 잘 못하거나 하면은 기대치가 워낙 높으실 테라 이렇게 쓴소리도 많이 하실 것도 같고.
네. 그쵸. 요즘 특히 올해는 좀 다른 때보다 성적이 좀 많이 안 좋은, 예, 지금 안 좋은 시기인데, 시즌 시작 전에 저희 인터뷰를 할 때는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 기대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말로는 해드리는데 그렇게 또 결과론적으로 안 나오니까 그런 것도 죄송한 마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수원 삼성이.
본인 구단에 대해서 좀 뭐 홍보 아니면 설명 뭐 아니면 느끼는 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일단 저희 구단 같은 경우는 1995년에 창단을 했고, 예, 지금 계속 이렇게 명문이라는, 네, 팀을 이렇게 불리면서 계속 이어져 있고,
오. 저희가 알만한 선수가 누가 있어요?
2002년 멤버 보면 안정환 선수도,
네.
아,
네,
안정환 씨. 네.
안정환 선수.
송정욱 선수, 김남일 선수도 계셨고, 예. 예, 지금은 좀 가장 좀 이름 있는 선수라고 했을 때는 염기훈, 네, 김민우 선수도 있고, 예.
염기훈 선수.
그럼 일단 본격적으로 최성근 선수의 우리 상담을 좀 들어볼 건데, 아까 첫 번째는 우리 얘기하다만 팬들에 대한 참 고민이 있다고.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가 좀 성적이 좋지 못하니까 항상 진짜 목 터져라 저희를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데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가장 큰 좀 죄송거리지 않나. 네.
본인의 그 복귀 시기는 언제쯤으로 생각하고 있나요?
이게 원래는 그 전에부터 언젠 복귀하겠지 라고 했는데 이게 계속 계속 이렇게 늦춰지다 보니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운동을 좀 시작하긴 했어요.
최성근 선수가 어떻게 보면 과거에 이제 우리 캡틴 박지성 선수처럼 가장 많이 뛰고 경기도 가장 많이 나가고 한 경기당 뛰는 거리도 수원 삼성에서 가장 많고 이런 굉장히 성실한 선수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성실하고.
아니, 아니.
표정이? <laughs>
네, 저 딴에서는 그냥 좀 팀에 항상 뭐 경기를 나갈 때 희생을 하자라는 게 좀 있고, 그리고 좀 동료를 많이 도와주자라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팬분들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한없이 아직 부족하긴 한 것 같아요.
지금 더더군다나 최성근 선수가 부주장이죠.
아, 예.
또 그런 그 직위를 맡고 있는데 경기를 뛰지 못하고 팀은 또 성적이 안 좋으니까 마음적으로 느끼는 심적 그런 부담감, 중압감 훨씬 더 클 것 같긴 해요.
네. 좀 미안한 마음이 크죠. 어떻게 보면은 저로 인해서
전력이 좀 약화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것도 사실이잖아요.
그건 또 그건 아니고 초기에 그냥 치료를 잘해서 그랬으면 그냥 동료들이랑 함께 어울려서 할 수 있었는데.
아, 그건 또 왜? 거기에 대한 자책 약간.
네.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결국에 본인이 이제 한번 어떻게 보면은 의도치는 않았지만 실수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냥 이게 어느 정도의 부상인지 한번 점검만 한번 받아봤어도 이렇게 길게 오랫동안 부상 때문에 계속 힘들어하진 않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러다 보니까 또 조급한 마음에 빨리 나가고 싶어서 무리하게 <laughs> 다시 운동을 하다가 다시 악화되고 악화되고 혹은 재발 재발을 반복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그런 실수를 하고 나셨기 때문에 깨달은 바가 있을 거고 결국에는 급하게 서둘러 가지고 되는 일이 없거든요.
네네네. 네. 그쵸. 네.
내가 아무리 빨리 가고 싶다고 그래도 1, 2를 건너뛰고 3, 4, 5, 10으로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런 거를 그냥 내 스스로 받아들이고 조급한 마음을 스스로 컨트롤하는 수밖에 없지 어느 누구도 그걸 달래줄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적 중압감도 마찬가지고요. 결국에는 이제 내가 내 마음 다스리기를 해야 되는 건데 아마 그동안에 슬럼프라는 것도 왔을 수 있고요. 사실 운동선수분들 대부분 다 경험하시는 것들인데 중요한 거는 상대방과 싸우는 거지만 근본적으로 나하고 싸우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다시 한번 잘 좀 머릿속으로 내가 한 10년 넘게 20년 동안 쌓아온 나만의 노하우를 분명히 뭔가를 내가 잘 해왔기 때문에 현재 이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결국에 내가 잘하는 걸 해야 더 잘하는 거지, 남들이 좋다는 거 해봤자 내가 잘해온 것만 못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걸 내가 어떻게 극복해 왔는지를 한번 본인 스스로 잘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럼요. 다.
다 듣고 계신 것 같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본인의 어떤 포지션이 누군가로 인해서 대체되지 않을까 이런 데서 오는 어떤 좀 불안감도 있어요.
그쵸. 아무래도 제 포지션에 이제 뛰는 선수가 지금도 충분히 좀 잘해주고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축구는 항상 이제 뭐 저희 한 팀이 이루어졌을 때 저희 선수가 지금 거의 40명 가까이 있는데 그 안에서 경기 뛸 수 있는 사람은 11명이고 그 멤버가 될 수 있는 18명이잖아요. 항상 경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몸이 항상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날의 컨디션이 좋은 사람이 나가는 것도 맞고, 제가 이제 복귀를 해서도 당연히 좀 오래 쉬었고 몸이 안 돼 있을 텐데 제 자신과 좀 싸워서 몸을 어느 정도 맞추고 그 친구랑 또 제가 경쟁을 해서 경기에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제일 큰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잊혀지지 않을까? 내 자리가 완전히 누군가로 대체되지 않을까가 가장 큰 심리적인 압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솔직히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네.
나이가 이제 31살?
네.
운동선수 치고는 젊은 나이는 아니고, 이제는 그 전체 40명 가까이 되는 선수들 중에서 연령층이 중상 이상 되지 않아요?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네. 가끔.
또 밑에서 젊은 친구들이, 후배들이 치고 올라오는 것도 느낄 수 있고. 근데 그게 나이 먹어도 똑같아요. 더 먹어도 똑같고요. 그럼 계속 그냥 감당하면서 <laughs> 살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본인을 좀 믿었으면 좋겠어요. 본인을. 그러니까 어찌됐건 간에 본인이 인정받았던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완전히 회복된 이후에 본인의 기량을 다시 보여줄 수 있다라고 스스로를 믿어야 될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초조함이라든지 다른 동료에 대한 좀 미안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무시해야 돼요, 사실은. 그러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내가 우선시 돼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고민.
요즘에 스포츠 선수들이 악플로 인해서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상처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조언 좀 듣고 싶어서.
네. 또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제가 알기로.
알죠.
그게 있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잘못을 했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일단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힘든 부분은 이제 주위 가족들이나 저 때문에 어떻게 힘들어 하시는 걸 보면은 그게 좀 가장 힘들지 않았나.
예. 요즘에도 찾아봐요. 꾸준히 좀 계속해서.
저는 최대한 안 보려고 노력은 해요. 네.
최대한 안 보려고 한다는 건 볼 때도 있는 거고.
아, 있죠.
어쩔 때 봐요.
네, 좀 그러니까 경기력이 마음에 안 들고 이랬을 때 또 주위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이 좀 가끔 찾아보긴 하는데,
그럼 내가 잘한 날보다는 못한 날 찾아보는 거네.
그죠. 잘한 거는 뭐, 예.
잘한 날은 그냥 안 보고.
<laughs> 잘한 거는 잘 안 보려, 뭐, 그러니까 잘 안 봐요. 사실 잘 안 보는데 가끔, 예. 그냥 잘 보려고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에 계속 휘둘리고 생각하게 되면은 경기장 안에서도 분명히 그런 게 영향이 끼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해결책이 있는 거네, 나름.
저 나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 초죠. 예, 그건 저도 기사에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최성근 선수가 뭔가 잘못을 했죠.
네,
아까 최성근 선수가 말씀하신 대로 내가 잘못했으니까 명확하게 비판은 받아들여야 되죠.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그게 이제 비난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인신공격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유명인에 대한 어떤 도덕적 잣대가 공인에 대한 도덕적 잣대만큼 엄격한 게 저는 약간의 문제가 있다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뭐 정치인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관직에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사실 하는 말에 대해서는 도덕적 잣대가 엄격해야 돼요.
그쵸. 나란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네, 그쵸. 근데 이제 연예인이라든지 운동선수라든지 뭐 크리에이터나 셀럽 같은 인플루언서 같은 유명인들에 대해서도 공인한테 대하는 그런 도덕적 잣대를 똑같이 엄격히 대하다 보니까 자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물론 방송할 거면 그리고 뭐 사람들한테 알려질 거면 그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충분한 준비가 안 됐었을 가능성이 꽤나 크단 말이에요. 반복되면 문제지만 한두 번 그런 실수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은 좀 너그럽게 좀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갑자기 인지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인지도가 올라가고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아먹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당연히 어느 정도의 사람들의 악플이나 부정적인 피드백이 올 수밖에 없는데, 나를 10명이 할 때는 그게 한두 명밖에 나한테 그런 악플이나 공격이 안 오지만 나를 100명이 하면 10에서 20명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게 정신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죠.
지금도 그럼 찾아와가지고 그 사건을 뭐 다시 악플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에?
네.
삭제했어요. 네, 그 당시에 좀 다이렉트를 한 진짜 몇만 개. 그때는 솔직히 다 봤어요. 제가 이제 그 언급한 선수가 눈을 좀 다쳐서, 그러니까 네, 이제 경기를 이제 그 형이 또 뛰다가 안 좋아서 나왔어요.
조성진 선수죠.
근데 저는 이제 그 라커룸에 좀 준비 좀 하겠다고 갔는데 이제 좀 눈시울이 붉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모르게 제가 울컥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이제 프로필 촬영을 하는데 이제 그 김민우 선수랑 저랑 성진 형이랑 같이 이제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찍자. 그래서 형 빨리 들어와. 그래서 좀 힘내자, 올해 좀 힘내자, 조금 힘내라는 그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서 했던 건데 마음이 좀 너무 아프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참 조성진 선수는 근데 힘이 났을 수도 있어요. 그 욕먹는 거 보면서.
아, 저 때문에 욕하던데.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 받는 만큼 욕도 먹을 수 있다는 건 인정을 해야 되고 최대한 욕을 안 먹도록 노력은 해야죠. 이렇게 나와보니까 어때요?
이제 이런 속마음 같은 거를 털어놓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네.
그 뭐 가족들한테 하면 가족들이 더 힘들어할 테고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제 원장님들 앞에서 이렇게 좀 털어놓고 이게 좀 조언도 듣고 하다 보니까 좀 속도 좀 시원하고.
진짜로?
아 예, 아 진짜로. 네. <laughs> 진짜 진짜.
<laughs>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저희 남은 아직 경기가 많은데 그 남은 경기 저희 선수들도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루윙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와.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네, 꾹.